부활 후 여섯 번째 주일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항상 기도하고 낙망치 말아야 될 것을 저에게 비유로 하여 가라사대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 아니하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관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 아니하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가라사대 불의한 재판관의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저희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잘 아는 기도에 대한 비유의 말씀입니다. 여러분도 기도하고 응답받을 줄로 믿습니까? 원한에 사무친 적이 있습니까? 민족적으로도 원한이 있고 개인적으로도 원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내용들을 예를 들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이 여러 가지 교훈이 있는데 오늘 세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일 먼저 일 절에 항상 기도하고 낙망하지 말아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기도할 수 있으면 낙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낙망이 끝이 아닙니다. 절대 희망입니다. 예수님 재림하실 때 완전히 싹 갚아주시기 때문에 여러분 반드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응답받는다고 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실망스럽더라도 낙망하지 말게 되길 바랍니다. 닮은 말이지만 실망스럽긴 하지만 낙망은 하면 안 됩니다. 그 낙망치 말게 하기 위해서 이러한 기도를 통한 비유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급한 일 생기면 여러분 기도하지 않는 사람 없어요. 아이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무릎을 꿇리실 수도 있습니다. 미리미리 무릎 꿇게 되시길 바랍니다. 무릎을 꿇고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할 때 하나님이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실 때, 그렇지 않냐고 내가 이 정도인데 내 뭐 하나님이 필요합니까 하고 살다가는 하나님 잼만 한번 날려도 퍽 꼬꾸라져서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 급한 일이 생기면 누가 안 시켜도 기도하죠?
그러나 급하지 않을 때는 여러분, 기도는 가장 쉬우면서 가장 힘든 것이 기도입니다. 유럽에 베네딕트 수도원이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그곳의 표어가 기도는 노동이며 노동은 기도이다 라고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걸 히브리어로 하면 똑같은 말입니다. 기도나 노동이나 아바드란 말을 사용하는데 아바드는 아바드며 아바드는 아바드다. 똑같은 말이 되는데 기도는 노동과도 같으면서 동시에 가장 쉬운 것이 기도입니다. 호흡이라고 하는 것과 같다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해요. 기도는 호흡과 같다. 그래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여러분, 호흡하는데 연구해가지고 아, 내가 오늘은 내가 숨을 쉬어야 되겠지. 절대로 숨 막히면 안 되겠지. 일어나서 뭐 결심을 하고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호흡기 된 사람, 그 다음에 숨 찬 사람, 뭐 폐병 걸린 사람, 폐암 걸린 사람, 이런 사람들은 숨 쉬는 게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건강한 사람들은 숨 쉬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죠. 저절로 쉬워지니까. 음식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음식도 건강한 사람에게는요, 때만 되면 아, 그냥 먹는 겁니다. 연구를 해가지고 영양가가 비타민 일, 이, 삼, 십이까지 얼마나 들어있나, 오메가는 얼마나 들어있고 뭐가 있고, 이걸 연구를 다 해가지고 그렇게 먹는 사람 많지 않습니다. 뭐 건강을 위해서 그렇게 할 수도 있겠죠. 밥 잡수는 거 그렇게 힘들지 않잖아요. 예, 체질화가 돼야 된다고 말이죠. 이 밥 잡수는 거를 성경 말씀이라고 생각을 하고 기도는 호흡이라고 생각을 하면 여러분 쉽지만 또 어렵습니다. 이게 운동 같은 거 할 적에 숨쉬기를 잘못하면 무거운 걸 들고 이렇게 이 운동에서 힘을 팍 쓸 때 숨을 들이쉬다가는 옆구리 나가죠. 숨을 내쉬면서 힘을 주고 들이쉬면서 쉬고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자. 간, 여기 뭐 몸 관련한 데 가면 가르쳐 준다면서요. 저는 그런 데 가본 적은 없지만 어쨌든 기본적으로 이렇게 물건을 들을 때 숨이 들이쉬면서 하면 옆구리 나가는 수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힘들일 때는 숨을 내쉬고 반대로, 그리고 그 다음에 힘이 안 들 때는 쉴 때는 들이쉬고 하면은 이 호흡 문제가 별로 안 생긴다고요. 여러분, 기도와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것을 항상 기도하고 낙망치 말 것을. 항상 기도하고 가끔 기도한다.
가끔 기도 하나님 깜짝 놀래켜 주려고. 우리 신학교 다닐 때 그런 사람이 있거든요. 우리 처남이 그랬어요. 예수님 안녕하십니까? 얼굴이 미남형으로 생기고 외국인처럼 생겨서 우리 아들들은 아, 우리 외삼촌이 정말 영화 배우 같다 그러는데, 어, 장모님이 이제 교역자시니까 강제로 신학교를 보내놨는데 학교는 다니기는 싫고, 지금은 이제 총회장하고 이제 아주 뭐 육십 대 중반이 되는 아주 이 참 그런 총회장이 됐습니다만, 이거 얼마나 기도하는 거를 평소에 안 해놨으면 순서대로 돌아가면서 기도를 하게 되는데, 신학교 공부하기 전에 어, 누구 형제 기도하세요. 기도해. 차례대로 출석부 체크하면서 교수님들 하거든요. 그랬더니 뭘 할 줄을 모르니까 하나님 안녕하십니까? 별거 없으셔서 사옵나이까? 뭐 이런 식으로 기도를 한 거예요. 말 떠듬떠듬 말도 천천히 하거든요. 그 기도 끝나고 나니까 여러 사람이 와서 영어 가르쳐달라고, 외국에서 들어온 교포인 줄 알고 참 우스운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 너 왜 이렇게 기도하니? 하고 어떤 형제에게 질문한 적이 있는데, 그랬더니 그 형제가, 제가 대학생들을 여러 사람 지도했잖아요. 제가 대학생들 한 이천 명을 지도했었습니다. 한국에 있을 때. 이심전심 시대였습니다. 이심전심이라고 하면 알까 모르겠네. 예, 주걱턱의 마음이 전, 번쩍이의 마음이다. 해서 이심전심, 응? 이시의 마음이 곧 전시의 마음이 된다. 이 시대에 이천 명 대학생들 그 가라앉혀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럴 때, 아, 너도 좀 기도 좀 하고 그랬더니, 아, 목사님, 제가요, 기도를 이렇게 가끔 하고 잘 안 난 건요, 하나님을 깜짝 놀라게 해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기도를 안 합니다. 이렇게 답변하는 사람이 그런데요. 거기다 우스갯소리고요. 여러분, 항상 기도하고 낙망치 말 것을 가르치려고 이 비유를 말씀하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항상 기도하기입니다. 항상 기도하기입니다. 언제나 기도하는 겁니다. 숨 쉬듯이 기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급한 일이 있으면은 숨을 몰아쉬고 있잖아요. 급한 일 생기면 불이 났다든지 도둑놈한테 쫓긴다든지 하면은 도둑이야 불이야 하면서 숨차게 도망가고 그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렇게 기도를 하고, 평소에는 일어나면 연구할 것 없이 먹는 거, 그 다음에 숨 쉬는 것처럼 말씀 읽고 기도하고 생활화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그 방법에 있어서 이 절과 삼 절에 말씀하고 있는데, 어떤 마을에 한 불의한 재판관이 있었다. 그리고 한 과부가 있었다. 이천 년 전에 과부는 힘이 없습니다. 백이 없습니다. 돈이 없습니다. 도와줄 서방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시를 당합니다. 지금하고 다릅니다. 이천 년 전에 굉장히 무시를 당하고 힘없는 사람인데 무슨 문제인지 이 원한 가진 것이 있는데 그 적을 반대편에 있는 원한을 풀어달라고 하는데 적이 있으니까 원한이 있을 거 아니에요? 민족적으로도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고 집안적으로 있을 수도 있고 개인적으로 있을 수도 있죠. 이제 정말 이런 일들이 있을 수 있다면 그런 일들이 유럽에도 있었나 봐요. 그러니까 로미오와 줄리엣 같은 사람 얘기가 나오잖아요. 양쪽 가문이 그냥 왼수 집안인데 애들끼리 사랑해가지고 나중에 비극으로 끝나긴 하지만 어쨌든 이런 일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무시하고 하나님을 공경하지도 아니하고 사람을 사람처럼 생각하지 않고 무시하는 그 재판관은 돈이면 다해. 그 돈 갖다 주면 아마 부정한 재판관 나온 걸 봐서 백으로 돈 갖다 주면 그냥 재판도 이길 것도 지게 하고 질 것도 이기게 하고 뭐 안 되는 일이 없도록 이렇게 하는 나쁜 재판관이 있었다. 그랬는데 이 여자가 문제가 있어요. 원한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 원한의 문제를 가지고 가서 이거 좀 해결해 달라고 할 때 백으로 쓸 돈이 없잖아요. 누군가 사람이 도와줄 사람도 남편도 같이 갈 사람이 없잖아요. 과부니까. 그래서 가가지고서 계속 쫄르는 수밖에 없습니다. 계속 쫄랐습니다. 오늘 성경 내용을 쭉 읽어보면요. 나중에 번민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맨날 같이 출근했는지도 모르죠. 판사보다 더 먼저 출근했는 재판관보다 먼저 했는지도 모르죠. 이게 맨날 앞문으로 가면 앞문에 오고 뒷문으로 가면 뒷문으로 다 너무 괴로워가지고 막 어쩌면 악몽을 꿨는지도 모르겠어요. 번민하고 고통하고 괴로워서 견딜 수가 없어서 내가 하나님을 공경하지 아니하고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지만 무시하지만 저 여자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았다가는 제명이 못 죽겠다 생각을 하고 어쩌면 꿈에 고통을 당했는지도 모르죠. 오늘은 내가 해결해 줘야겠다 그랬는데 오늘 왔겠지. 아니나 달라요. 일찌감치 와가지고 또 오늘 성경에 보니까 부르짖었다고 그랬어요. 계속해서. 응? 시끄러워서 내가, 응? 일본 성경은 우르사이까라. 이게 우르사이 해가지고서 이거 들어주지 않으면 안 되겠다. 이 정도로 가서 괴롭힐 만큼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부르짖어서.
야, 또 왔냐? 너 왜 그러냐? 저쪽에 있는 성도 봐라. 점잖게 기도하지 않니? 이렇게 말씀하지 않고 그런 상태로 끈질기게 기도하는 그 사람의 기도를 하나님은 들으시고 빨리 응답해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 빨리 응답받고 싶습니까? 부르짖으시기 바랍니다. 자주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확실한 목표를 가지고 가길 바랍니다. 여러 가지 얘기 안 했잖아요. 제 원수를 갚아주십시오. 재판을 구분 재판해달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바른 재판해달라는 얘기입니다. 있는 그대로 재판해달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우리 크리스찬들이 해야 될 일이잖아요. 하나님, 제가 봐도 양심 불량이고요. 제가 나쁜데요. 사실은 이 재판에서 꼭 저기가 제가 잘못했는데도 이기게 해주옵소서. 이거는 크리스찬이 하는 기도가 되면 안 되죠. 자기가 잘못했으면 잘못한, 잘못했다고 하고 있는 그대로 재판해달라고 그걸 가지고 막 매달린 거예요. 그 끝까지, 언제까지? 응답 받을 때까지. 하나님의 응답 사인 내려도 공중권세 잡은 원수 마귀가 방해할 수도 있다고 성경은 가르칩니다. 공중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늘이죠. 공중은 여러분 공중권세를 잡은 마귀가 여러분 육안으로 보입니까? 마귀가 몇 마리 도로, 날라 돌아다닙니까? 안 보이죠. 이 겹쳐진 하늘, 하늘들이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공간, 여기에 마귀도 역사를 한다고 말이에요. 그 마귀들이 역사를 해서 세 번째 하늘에서 응답이 여기로 내려오고는 이걸 방해할 수도 있다고 성경은 가르칩니다. 그래서 공중권세 잡은 음, 악한 영들이라고, 불순종의 영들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들이 다 무너져 버리고 응답될 때까지 기도하자. 이것이 두 번째 교훈입니다. 세 번째 교훈 중요한 겁니다. 기도와 말씀과 종말을 하나로 묶어서 말씀하십니다. 팔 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더라. 믿음이 조건이죠, 기도는. 믿고 기도해야 되겠죠? 그럼 종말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많은 사람들이 사랑이 식어지겠다. 불법이 성하겠다. 불법이 성하겠다. 법이 아닌 것들이 법으로 사람들이 국회에서 통과시키면 법이 돼버립니다. 성경은 법이 아니라고 그러면 이건 불법이라고 말합니다. 그런 것도 사람들은 통과시키고 그거의 마지막이라고 말합니다.
난리와 난리의 소문이 나고 처처에 기근과 지진이 일어나고 전쟁이 일어나고 자연재해, 인간재해 많은 것들이 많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세속화되고 교회에 가다지는 있는데 알맹이는 빠져나가고 이런 시대가 다가오게 될 것이다. 이런 시대에 믿음으로 기도하는 사람들, 기도를 말씀하시다가 믿음으로 연결시켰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볼 수 있겠느냐. 저도 이런 걸 느끼고 있습니다. 사십 년 전에 여기 왔을 때 사람들은 참 설교를 사모했습니다. 제가 사람이 바뀐 게 아니죠. 읽었으면 성경을 더 읽었죠. 수백 번을 더 읽었죠. 사십 년이니까. 설교가 더 깊어졌지요. 제가 알지 않습니까? 제가 하면서. 근데 사람들은 지금 제가 하는 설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상속하는 귀중한 설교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세상 것을 좋아합니다. 저도 세상 설교 할 수 있습니다. 안 합니다. 왜? 주님께서 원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여러분 보세요. 왜 사람이 열심을 내지 않고 기도하자 하면 기도를 하지 않습니까? 믿음이 떨어졌죠. 기도를 쉬는 거죠. 마지막 때 현상이 그렇게 될 것이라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마지막 때가 되어서 내가 믿음을 볼 수가 있겠느냐? 도대체 행사나 아니면 사람들에게 보이는 모든 것들은 어마무시하게 그냥 엄청나게 그냥 야, 교회에서 저런 일도 할 수 있구나. 제가 봐도 깜짝 놀랄 만큼 저희들 어렸을 때 신앙생활 하던 그 모습과는 다른 올바르게 하는 것도 있겠지요. 그러나 대부분은 정말 야, 굉장하다. 교회가 저렇게 엄청난 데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 있는 만큼 그런 일을 하면서도 정말 예수님의 신부 준비를 하는 교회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에서 나와라고 말씀하시게 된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이런 것들을 느끼면서 저는 이제 주님이 오실 날도 가깝고 저도 점점 주님이 부르실 날로 가까이 가고 있, 참말을 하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성경의 깊은 내용을 다 가르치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믿음이 없다 말이에요. 기도를 하지 않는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우리는 사십 년 동안 한 교회에서 보아왔습니다. 그런데 끝까지 열매가 되는 사람들은 적다.
왜 열매가 작습니까? 열매 아닌 죽종이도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껍질은 알맹이를 보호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지, 마지막에 이 정미소에 들어가면 알곡과 죽정이를 가르는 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이런 내용들을 생각하면서 예수님 말씀하신 내용이 저는 이 설교를 준비하고 기도하면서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 예수님께서 참 걱정어리고 근심하시며 참 이렇게 이래서 되겠는가 하는 이런 마음으로 말씀하시지 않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볼 수가 있겠느냐? 믿음이 너무 없는 시대가 된다는 거예요. 뭘 믿는 거예요? 화려합니다. 엄청납니다. 큰 일을 합니다. 권력 있습니다. 돈도 있습니다. 엄청난 걸 다 가지고 있는데 주님께서 요구하시는 믿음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걸 주님께서는 참 걱정하시고 참 심빠이 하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제 어린 양의 신랑으로 오시게 돼요. 이제 어린 양으로, 신랑으로. 또 우리는 신부잖아요. 어린 양의 아내잖아요. 그러면 그 아내를 향한 모습을 바라보게 될 때 신랑이 어떤 아내, 어떤 신부를 요구하시고 기다리실까? 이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걱정 끼쳐드리는 사람이 아니라 신앙생활하는 모습은 그냥 그럴듯한데 알맹이는 예수님하고 가까워지지 않는, 믿음이 없는, 기도도 안 하는, 아주 형편없는 그런 사람이라면 주님은 걱정하시겠죠? 이렇게 걱정 끼쳐드리는 성도, 이 저 예수 믿는다고 하는 사람이 많은 세상에 그러니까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오실 때 걱정하는 게 아니라, 아, 참 내 마음에 든다. 참 어쩌면 저렇게 이쁜 짓을 골라서 할까? 하면서 예수님 시선이 그냥 꿀이 뚝뚝 떨어지면서 시선이 탁 멈추는 그런 사람이 되면 좋지 않을까? 저는 이 설교 준비하고 기도하면서 그 모습을 상상해보고 그려보고 이렇게 눈에다가 생각도 해보고 여러 방면으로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믿음의 길을 떠나고 사리사욕을 취하며 자기의 개인의 스승을 두며 딱 맞잖아요. 유튜브나 뭐 이런 거 얼마나 많이 나옵니까? 여러분, 구분할 능력이 있으세요?
저도 구분하기가 어려울 정도예요. 이 길로만 걸어온 사람이 평생을 얼마나 많은 개인의 스승을 두고 성경 말씀을 떠나는지 모르겠어요. 그러지 말고 예수님 걱정 끼쳐드리는 성도가 아니라 예수님을 좀 안심시키면 안 될까요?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믿음, 네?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서 예수님께서 바라보실 때 저 정도면 참 내가 사랑하는 신부가 될 수가 있겠다. 기름이 충분하구나. 내가 데리고 가야지. 이 정도 됐으면 예수님을 좀 근심시키는 분이 아니라 예수님을 안심시키는 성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항상 기도하고 낭망하지 말아야 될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기도를 주님 앞으로 가지고 가서 자주 정확하게 부르짖어 끝까지 해야 될 것이고, 기도와 믿음과 종말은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교회 상황을 바라보면서 저기 안심이 되는 게 아니라 저는 근심이 됩니다. 이제 몇 년 후면 저는 여러분과 사요나라 해야 됩니다. 가끔 와서 이제 아, 어떻게 됐나 하고 돌보고 기도하죠. 그건 선교 나가야 되지 않겠어요? 다니면서 이제 평생을 쌀 갈고 닦은 것들을 농축해서 이제 선교도 한 군데 여러 군 갈 수가 없지 않습니까? 한 번에 성경 전체를 탁, 탁 이러면서 여러분 선교 보내주셔야 되잖아요. 이런 마지막 때가 점점 다가오고 있다고 말입니다. 정신 바싹 차리고 여러분의 신앙을 견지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실 때 잘했다, 걱정 끼쳐드리는 성도가 아니라 좀 안심시키는 그런 성도가 됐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그래서 종말을 잘 대비하고 예수님을 사모하면서 음성조차도 반갑고 주님을 생각만 해도 그냥 이렇게 좋은데 주님을 얼굴을 배울 때 얼마나 좋을까 하면서 예수님 공중에 재림하실 때 반드시 공중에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 은혜로 말미암아 유월 첫 주 부활 후 여섯 번째 주일을 맞이하여 아버지 하나님 앞에 성찬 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끈질기게 기도하여 응답받아야 하는 그 내용을 예수님 비유를 통해 세 가지를 가슴에 새겼사오니 이 말씀 붙잡고 끈질기게 기도하다가 성령 충만 받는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